안녕하세요.
저희는 의자의 시은입니다.
성경하는 서린 오늘은 성경 말씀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설명 부탁드려요.
아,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. 요 말을 이제 신문지에서 찾아서 예쁘게 꾸미면 돼요. 알겠죠? 네, 여기 있어요. 자, 이제 꾸미기 시작해보세요.
너무 크- 작나 크기가?
님을 좀 만들어주세요. 저. 아, 제발요. 님? 우, 우가 어디?
님을 좀 만들어 줘 볼까요?
네.
니은에다가 미음을 찾아도 되고, 그렇지 않을까?
나 이렇게 만들었어.
오, 니에다 미음.
근데 나였거든 원래. 근데 나 짝대기를 하나 치워버렸어.
나도 이제 나도 나도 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만들 수 있지? 어, 만들어봐요.
님.
와, 나 진짜 잘 만들고 있는데.
진짜?
어. 음, 풀 뚜껑 안 닫고 있어도 되지?
네.
풀아 마르지 말아다오. 우리 에, 에, 에 만들 거야.
우리 니, 니 찾았어요. 우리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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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왜 애가 없는 거야?
하나님이 우리 애. 짜잔! 완성해 보았어요.
신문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막 꾸미고 그러니까 재밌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